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멋진 클래식 교훈적인 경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세계 챔피언이었던 미하일 탈의 멋진 카로칸 디펜스를 상대로 하는 희생 경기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미하일 탈 같은 경우는 1960년에서 61년 사이에 세계 챔피언을 하셨던 분이고 굉장히 공격적이고 희생도 잘하시고 독창적인 스타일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죠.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높았던, 대중적인 인기가 높았던 세계 챔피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상대방인 흑인 상대방인 폴티시 같은 경우도 헝가리의 전설적인 마스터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초창기 헝가리 마스터이시고 그랜드 마스터, 그리고 1950년대쯤부터 2000년 초반까지 거의 50년 가까이 올림피아드 국가대표 하셨을 정도로 아주 유명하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미하일 탈의 희생 제물이 되실 겁니다. 자, 바로 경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미하일 탈은 전통적인 E4 플레이어이고요. 그래서 카로칸 디펜스가 됐죠. 자, 카로칸 디펜스의 뜻은 C폰의 도움하에 D5를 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D5를 하게 되면 잡더라도 퀸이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이트한테 쫓기는 시간 손해가 나오니까 만약에 폰의 도움하에 D5를 하게 되면 잡더라도 폰으로 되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C6 도움하에 D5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백은 여러 가지 행동을 할 수 있는데요. 보통은 중앙 two pawn을 많이 가져가고요. 두 번째로 많이 하는 것은 나이트 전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N6를 했고 D5, NF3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이 진행을 바로 카로칸 defense two knight variation이라고 합니다. 조금 기니까 보통 줄여서 카로칸 two knight 이런 형태로도 부를 수 있죠. 이게 약간의 차이가 뭐냐면 메인 진행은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D4 한 다음에 D5에서 공격할 때 나이트 이렇게 들어가죠. 이 중앙 two pawn과 나이트를 하게 되는데 two knight 같은 경우는 이 D4 폰을 올리는 그 한 턴을 아껴서 무언가 다른 작업을 해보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이렇게 되는 건데 two knight만의 장점을 약간 장점이자 오프닝 꼼수 라인 하나 보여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원래 이 D4 메인 진행에서는 이 자주 나오는 메인 진행이 이런 게 있잖아요. 잡고 나서 나이트, 그 다음에 비숍이 전개를 할 때 나이트를 빠지면서 이런 형태로 그 다음에 H4를 활용한 공격이 있어요. 이게 전통적인 메인 라인인데요. 이게 H5에 비숍이 잡히는 트랩이라서 H6 들어와야 되고 이런 형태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two knight에서 이걸 똑같이 하려고 하면 함정에 빠지게 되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나이트 하고 이렇게 왔어요. 근데 여기서 흑이 이걸 똑같다고 착각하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비숍을 오게 되면 나이트 오잖아요. 그리고 또 빠지게 되면 똑같이 H4를 해요. 그러면은 트랩에 걸리기 때문에 H6를 하죠. 여기서 Ne5를 먼저 하면서 공격을 하면 여기서 어쩔 수 없이 뒤로 빠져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무시하면 폰 구조가 너무 깨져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안 잡히게 뒤로 빠지게 될 때 백의 멋진 공격 퀸 H5가 있어요. 이게 메인 진행보다 한 턴의 차이인데 이게 가능한 거죠. 그 미묘한 한 턴의 차이가 여기까지 snowballing이 굴려가는 건데요. 여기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체크메이트 위협이 있으니까 G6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비숍길도 갇히면서 꼬이게 되고 퀸이 빠지면서 한 번 더 공격. 그러면은 또 나이트가 와서 전개하면서 수비를 하지만 퀸 B3로 빠지게 되면 결국 F7과 B7의 더블 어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백이 크게 유리해집니다. 자, 그 진행이 있어서 299 자체는 조금 독특하게 흑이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잡고 나서 비숍 G4로 들어왔습니다. F5가 아니라 네, G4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제 실제 경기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백은 H3를 합니다. 잡느냐 피하느냐 이런 선택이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잡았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빠지게 되면 NG3로 공격, 피하면 아까랑 비슷하게 또 H4 공격, H6로 도망간 길 만들었을 때 또 나이트 하면서 비숍 퀸 가는 공격이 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H3 할 때 빠지면은 뭔가 게임의 오프닝의 주도권이 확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잡는 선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퀸으로 대잡고요. 퀸 전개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이 상황 자체는 약간 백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나이트 위치도 더 좋고 퀸도 전개됐죠. 그리고 쌍비숍도 가지게 돼요. 근데 흑은 결국에 두 턴을 쓰면서까지 상대방을 도와준 꼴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흑이 좋은 진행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전개를 했고 백은 중앙을 가져갑니다. 또 흑도 나이트 전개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비숍 전개를 하고요. 잡는 선택을 했어요. 이건 아무래도 이 잡고 나서 나이트 올라오면서 한 번 더 전개 템포를 벌면서 이렇게 전개를 이어나겠다는 생각 같아요. 잡고 나서 네, E6 먼저 비숍길 먼저 열면서 그 다음에 캐슬. 네. 자, 미하일탈이 공격도 잘하고 희생도 잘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잘하는 것은 킹을 안전하게 한 다음에 공격을 들어간다는 거예요. 탈이 공격 속도를 늦추더라도 castling도 하고 킹 구석에 더 숨고 queenside castling 하더라도 킹 B1 먼저 하고 이런 거를 누구보다도 더 확실하게 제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공격을 잘하는 핵심이야말로 내 킹이 안전해야만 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제 비숍 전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백은 C3로 약간 이 지점을 좀 더 강하게 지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이 나이트 전개를 했죠. 자, 나이트 전개하면서 공격 오니까 퀸이 어디로 도망가야 될까요? 자, 여기서 도망갈 때 약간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탈이 이렇게 피하는 방식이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바로 퀸 H4예요.
자, 가끔 이렇게 퀸과 비숍이 여기 공격하고 있으니까 퀸이 이렇게 안 도망가시는 분도 계신데 그냥 뒤로만 가시는 분도 있는데, 탈이 보여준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부분 중에 하나가 특히 지금 castling 하기가 불편해져요. 실전에 이렇게 나이트 D5를 들어갔는데 그러면 또 이동하면 되거든요. 근데 castling이 왜 불편해지냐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여기 공격을 나이트로 지켜주잖아요. 그래서 비숍 G5로 이런 형태로 들어가면 이 잡으면서 얘 잡는 게 있어서 킹 앞이 계속 pawn들을 밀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균열이 계속 생겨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퀸 H4 왔을 때 ND5로 쫓아내는 흐름이 들어올 때 그때 또 피하는 거예요. 여기 있던 나이트가 사라지면서 생긴 새로운 약점들을, 약한 지점 어디예요? G4 컨트롤이 사라진 부분으로 이렇게 도망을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약간 이 퀸이 계속 여기나 여기 여기 이런 지점에서 계속 불편하게 만드는 방식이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퀸 H4 와서 나이트 도망갈 때 G4로 이동하면서 공격. 상당히 불편해요. 왜냐하면 실전은 비숍 F6로 수비를 했는데 만약에 castling 하게 되면 이것도 비숍 H6로 매우 불편해지고요. 핀 걸려 있으니까. 또 이거를 G6로 수비를 하더라도 이런 어두운 칸 약점이 돼서 castling도 어려워지니까 또 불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퀸 G4가 매우 불편한데 다시 돌아가는 것조차도 안 되죠. 왜냐하면 일단 잡히니까. 그래서 지금은 비숍 F6 왔는데요. 이러면서 결국에 이 두 위치가 바뀌게 돼요. 나이트가 F6로 다시 못 오는 형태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하느냐? 자, 이렇게 룩 전개를 하는 거예요. 네, 안 쓰고 있는 기물을 전개를 하는 거죠. 자, 흑 차례입니다. 흑은 여기서 퀸 B6 했어요. 의도는 뭘까요? 일단은 queenside castling을 하려는 생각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B2 폰을 미리 공격해서 비숍 전개가 어렵도록 하는 부분도 있고, 또 D4 지점 미리 공격해서 C5 같은 행동을 도와주려는 행동이죠. 땅 카운터를. 자, 그런데 사실 미하일탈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자, 어떻게 지금부터 작업을 들어갑니다. 어떻게 시작은 바로 C4였어요. 네, 나이트를 공격을 해서 쫓아내는데요. 나이트가 B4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또 수비가 안 돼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 미하일탈의 멋진 희생 공격이 들어갑니다. 그것은 바로 Sacrifice Rook. 어떻게? Rook takes E6를 들어가요. 오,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지금 벌써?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룩이 결국 폰 하나를 잡으면서 들어가는 건데 과감한 희생이거든요. 그런데 다 이유가 있었죠. 미하일탈은 계산 다 끝나고 바로 희생을 들어가는 겁니다. 굉장히 멋진데요.
실전은 바로 잡았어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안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안 잡는다면은 킹이 이렇게 도망갈 수 있겠죠. D7으로 도망가는 거는 discovered 가능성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킹을 어두운 칸으로 도망갈 건데, F8 같은 경우는 백의 괜찮은 공격 방법은 이렇게 돼요. 희생을 해버리면서 그 다음에 비숍으로 체크를 바로 들어가요. 그러면 퀸이 여기 가로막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쪽밖에 못 가겠죠. 그래서 도망갔을 때 룩 E1 하면서 공격을 계속 이어가 나가는데 이게 굉장히 셉니다. 예를 들어서 킹 이렇게 오면은 이 비숍 G7 같은 공격이 셀 거예요. 공격하면서 이 공격 같이 들어가는 이런 형태들이 무서워서, 그렇다고 D8으로 이동을 해도 이게 아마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굉장히 강한 공격들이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킹 이렇게 들어오면 퀸으로 공격도 있고, 또 킹이 이렇게 오는 것도 룩 체크로 또 공격이 계속 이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오면 또 한 선이라서 또 체크하면서 들어오고, 너무나도 많은 공격들이 있으니까 결국에 피하는 선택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잡아버리는데요. 자, 미하일 탈의 아이디어는 뭘까요? 룩 희생의 아이디어는 바로 퀸 체크 들어가면서 비숍과 룩을 이용해서 메이트 가능성을 뽑아내는 건데요. 자, 킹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실전은 F8으로 이동을 해서 더 위험해졌는데요. D8이 조금 더 안전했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킹을 구석으로 숨고 싶은 심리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F8으로 이동을 하니까 백이, 저는 사실 퀸 하나 가지고 공격이 되나? 그리고 지금 공격당하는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여기서 비숍 F4 저는 생각 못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멋진 수라고 생각됩니다. 바로 비숍 F4를 하게 돼요. 아이디어는 뭔가요? 비숍 D6 체크메이트예요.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도 이 공짜 기물 될 수도 있는데도 이게 더 중요한 전개수라는 거죠. 이걸 먼저 빼야지 룩도 바로 쓸 수 있는 준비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비숍 D6의 가능성이 남겨놓는데 흑이 이걸 무시할 수 있나요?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룩 D8 하는 게 좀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비숍 F4 할 때부터 룩 D8 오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계산을 확실하게 해놔야지 이 비숍 F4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미하일 탈이 생각했던 두 번째 이어서 나오는 아이디어는 바로 C5예요. 이게 보기와 다르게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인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퀸을 움직일 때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C7을 못 가죠. 잡히니까. 그리고 A6나 B5도 비숍한테 잡히죠. 갈 수 있는 곳이 A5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조만간에 지금 룩 E1 들어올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뭔가 체크하면서 이렇게 들어온 공격이 세서. 무슨 얘기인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아마 탈이 원했던 건 룩 E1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체크하면 룩한테 잡히면서 퀸 E8으로 체크메이트거든요. 그런데 룩 E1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바로 퀸 takes D4라는 사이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퀸이 여기 다 지켜주면서 룩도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이 룩 E1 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그 희생 공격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C5라는 사이수를 한 다음에 공격함으로써 이게 더 멋진 공격이 되는 거죠. 어쩌면은 미하일 탈 같은 경우는 워낙 희생 아이디어도 좋고 수계산이 확실하기 때문에 룩 takes E6 할 때부터 잡고 나서 퀸 들어온 다음에 비숍 F4, 룩으로 수비할 때 C5 이후에 룩 E1까지가 이미 여기서 계산이 된 걸 수도 있어요. 네, 세계 챔피언 수준의 경기에서는 여기까지 계산해서도 이 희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들어간 부분이고요. 자, 막는 부분을 이제 C5 하게 되고요. 실전은 결국에는 과감하게 퀸을 주게 됩니다. 퀸 살리기를 했으면은 거의 게임이 큰일 날걸요. 만약에 이렇게 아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리기를 했으면 룩 E1을 들어가요. 잠타더라도 비숍 체크 하면서 이렇게 mate 들어가는 게 있어서 결국에는 C5에 네, 잡힙니다. 네, N take D3로 그냥 넘어갔고 퀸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 비숍이라도 잡았기 때문에 물량적인 손해가 지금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처음에 룩 희생했고 비숍과 비숍을 잡는 부분이라서 물량적인 점수가 차이가 있진 않는데요. 하지만 이 상대 킹이 좀 크게 위험하죠. 그리고 나이트도 좀 위험하고 룩도 게임에 참여를 안 하고 있죠. 그래서 게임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퀸을 이동을 할 거예요. 네, G4로 이동을 했고 그 다음에 나이트 이동 잡히니까 이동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잡습니다. 네, 그러면 흑은 이제 킹을 이동한 이유가 룩을 쓰기 위함이죠. 왔을 때 이제 B4가 또 굉장히 독특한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B5를 하고 싶은 생각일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점점 더 약하게. 근데 B4를 수비를 안 하고 가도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잡으면 룩 B1에서 룩 takes B7 공격이 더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못 잡으니까 그걸 알고 B5, B4, B5를 공짜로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룩이 와서 이 폰을 회수하겠다 싶을 때 룩 체크 들어가고요. 킹이 D6로 올라왔기 때문에 연이어서 한 번 더 공격을 들어가죠. 아, 네, B5부터 들어갔네요. <laughs> 네, B5. 자, 그 다음에 회수했을 때 룩 E6 이동했을 때 보이시나요? 지금 마지막 전술을 보이시나요? 뭘까요? 전술은 바로 룩 takes F6 하면서 실전은 기권을 했는데요. 잡으면은 퀸 G7으로 포크가 됩니다.
이 포크도 일부러 이 룩 takes A7 할 때까지 기다렸던 거죠. 그래서 이 잡을 때까지는 기다렸다가 잡으니까 룩이 끊겨 있잖아요. 그래서 체크하면서 딱 이렇게 된 거죠. 자, 다시 돌아가서 룩 희생한 순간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순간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에 와서 보면은 오케이, 이렇게 별거 아니겠네 싶겠지만 이걸 실제 대회에서 룩으로 폰 잡는 희생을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정확한 계산이랑 뚝심 있는 약간 용기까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준 미하일 탈의 이 룩 takes E6 희생 정말 멋졌다고 생각됩니다. 역시 탈이네요.